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볼게. 친구가 아닌 남자로서 날 어떻게 생각해?
뭘 그런 걸 물어봐.
그때 내가 지웠던 네 파일, 그 속에 있는 글들 나 다 봤어.
어떻게? 그거 내가 확실하게 없애버렸는데?
계속 물어보고 싶었어. 내가 친구로 안 보인다는 말, 그거 진심인 건지. 그리고 나도 처음으로 생각해봤어. 나한테도 네가 그냥 친구기만 한 건지. 그래서 내 결론은... 괜찮아?
무서워.
별일 없을 거야. 금방 수리해준다고 했잖아.
아니, 우리 말이야. 그동안 이십 년 넘게 친구였는데 갑자기 이러면, 그러다 잘못되면? 정말 잘못되면?
어?
우리가 잘 될 리가 없어. 안 그래? 난 결혼에 목매다가 남자한테 사기나 당하는 여자고, 넌 결혼이라면은 끔찍할 정도로 질색하는 남자고, 난 아무도 안 보는 회사 사보에 오타 수정이나 하는 여자지만 너는 그동안 친구여서 잘 몰랐겠지만 우린 너무너무 다른 사람이야.
다를 거 없어.
그거 잘 아는데, 너무 잘 아는데.
왜 그래?
근데 어떡해. 나도 네가 좋아. 잘 되든 안 되든 일단 시작해보고 싶어, 너랑.
아, 왜 울어? 봐봐. 울지 마. 바보같이.
형님, 제가 준비한 대로 딱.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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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저, 저쪽이 아닌데? 샬랄라, 이쁘네.
미옥 씨. 아, 이 눈이요. 다 미옥 씨를 위한 건데. 야, 국정 엄마, 이쪽이야, 이쪽.
아니, 저, 저는 저런 유치한 이벤트 싫어합니다.
아, 아, 아 예. 저, 그럼, 저, 들어가실까요? 예.
이벤트 괜찮죠? 이거 내가 다 했는데. <laughs>
괜찮긴. 아, 뭐야 이게 다 들러붙어가지고. 에이.
아이고, 그러게.
심심하면 커피나 마시던가.
오이? 그러던가.
제가 오늘 전 대표를 위해서 많은 걸 준비를 했습니다.
혹시 촌스럽게 촛불 이벤트까지 하시는 건 아니겠죠?
네? 아, <laughs> 아, 절 뭘로 보시고. 아, 여, 여기 잠시만요. 아, 이거 많이도 켜놨네.
들어가.
아니야. 너 먼저 들어가.
너 먼저 들어가.
아니야, 너 먼저.
그러면은 나 먼저 들어간다. 저기 수, 수진아.
왜?
나도. 빨리.
회장님 잠깐 앉아보십시오.
아, 예, 예. 아, 저기 전 대표, 저 제가 말입니다.
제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.
예.
오늘 회장님께서 절 위해서 무엇을 준비하셨는지, 어떤 말을 하려고 하셨는지 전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동안 사랑, 결혼, 뭐 그런 거는 저와는 상관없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실수는 한 번으로 족합니다. 회장님 정말 누구보다 좋은 분이시고 절 누구보다도 생각해 주신다는 거 절 잘 알고 있습니다. 하지만 저는 정말 자신이 없습니다. 이해해 주십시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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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주십시오.
못 놔요.
아, 아, 놓으십시오.
못 놓습니다.
과거에 실수했다고 지금 또 실수하는 법 있습니까? 저한테도 기회를 한번 주세요.
아, 아, 저기, 회장님!
저, 저 뭐든지 다 하겠습니다. 바라시는 거 다.
좀, 어머, 아우!
이번만큼 절대 실수가 아니라는 거 제가 온몸으로 증명해 드리겠습니다. 전 대표께서 하라는 거 다 하고 하지 말라는 거 다 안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 다시 한번 생각할 기회를 좀 주십시오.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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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놓으십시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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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예.
아우, 아, 먼저 가겠습니다. 아, 아.
야, 야! 어? 아침부터 미친 사람처럼 왜 실실 웃고 있어? 어, 무섭게 시리?
아니, 그냥.
야, 나 커피 필터 한 장만.
어, 야, 배수진! 깼으면 얼른 씻지 왜 또 뭉개? 너 그러다 회사 늦는다?
얘 자는 거 아니었어?
어휴, 김세범 저 왼수.
Thank you.
아유, 야야야야! 좀 전에 일어나놓고 왜 또 도로 누워?
어, 너무 피곤해서 다시 깜빡 잠들어 버렸네.
출근 늦겠다. 빨리 준비해. 나 갈게.
아?
응.
어, 어떡해. 화장 좀 하고 잘걸.
갈수록 전자 쪽이 부진하니까 일사분기엔 거기에 집중을 해서 전략을 좀 짜봐.
아니 뭐 또 잘 안 됐어?
아, 몰라.
어? 전 대표님.
거짓말 마라 인마.
아, 지, 지, 진짜라니까.
진짜면 내가 네 아들이다 이 새끼야.
어?
진짜입니다.
어, 전 대표. 아니 어떻게 연락도 없이.
저기 죄송하지만 잠시 자리 좀 비켜주시겠습니까?
네. 나중에 봐, 아들.
회장님께서는 분명 제가 바라는 건 뭐든지 하겠다고 하셨습니다.
그랬죠, 그럼요.
그리고 하지 말라는 건 뭐든지 안 하겠다고도 하셨습니다.
예, 예.
그렇다면 계약서 내용을 잘 살펴보신 후에 이의가 없으시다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아니 저, 뭘 말입니까?
연애 말입니다.
하, 전 대표.
자, 그럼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페이지 펴십시오.
예, 예.
아, 서촌동에 거주하는 전미옥 이하 갑이라 한다 와 송북동에 거주하는 김굴지 이하 을이라 한다는 연애계약을 아래와 같이 체결한다.
아래와가 체결이요?
제일 조 갑과 을은 상호 애정을 토대로 한 연애 관계에 들어서는 것에 합의한다. 제이 조 본 계약은 체결되는 날로부터 효력을 발생하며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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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아니, 근데 이게 대체 뭡니까?
아, 갈 길이 멉니다. 질문은 차후에 받도록 하겠습니다. 제삼 조.
이따 퇴근하고 뭐해? 같이 영화 보러 갈까? 끝나고 맛있는 것도 먹고. 딸랑 오케이? 어제랑 왜 이렇게 달라? 어, 세범아.
어, 나 오늘 일찍 끝나는데 집에서 삼겹살 구워 먹을까?
어, 나 오늘 회식 있어가지고 늦을 것 같은데.
아, 그래? 알았어. 야, 술 좀만 먹어라.
어. 미안해, 세범아.
고변, 저기 이승희 의뢰인 건 항소기간 만료돼서 패소 판결 났어요.
무슨 소리예요? 내가 김비서 시켜가지고 항소장 보내라고 했는데.
아, 지금 의뢰인 펄펄 뛰고 난리예요. 고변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하겠다고. 아, 김비서도 휴가 중이라 연락도 안 되는데.
아, 진짜.
자, 다음 페이지입니다. 제육 조 의무사항. 일 항 을은 갑에게 하루 세 통 이상의 전화는 하지 않는다.
꼴란 세 통이요? 아, 전화 더 하고 싶으면요.
자, 이 항 을은 갑에게 과도한 질문을 하지 않는다.
아니, 저, 전 대표 좋긴 다 좋은데요.
삼 항 서로에게 관심을 갖되 사생활 침해가 될 만한 질문이나 말은 일체 하지 않는다.
아, 그냥 대충 하시고 도장 찍으면 안 됩니까?
정신 차리십시오, 회장님. 제 사전에 대충이란 건 없습니다. 자, 백삼십오 페이지입니다. 일 항 갑과 을의 관계는 철저히 비밀에 붙인다. 이 항 만약 비밀 유지가 되지 않았을 시에는 갑은 언제든지 이 계약 관계를 파기할 수 있다.
계약 파기 안 되죠. 안 되죠. 비밀 유지하겠습니다.
제십삼 조 갑과 을의 계약 기간 동안에 둘은 애인으로서의 모든 의무를 다한다. 그렇지 않을 시에는 언제든지 계약을 즉시 해지할 수 있다. 자, 이상입니다. 회장님께서 이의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십시오.
회장님!
네, 없습니다. 그런 게 있을 리가요.
됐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
드디어 된 겁니까?
네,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야말로. 미옥 씨?
회장님께서는 방금 칠 조 이 항을 위반하셨습니다.
예?
공개적인 자리에서는 서로의 이름을 친근하게 부르지 않는다.
아, 예, 예. 죄송합니다, 전 대표. <laughs>
아, 회장님, 안녕하세요.
아, 그래요?
예.
식사했나?
아, 예.
아.
회장님은 계약사항 중 세 가지를 위반하셨습니다.
아니, 세 가지씩이나요?
사조 일 항, 연애 중에는 다른 이성과 쓸데없는 대화를 나누지 않는다. 이 항, 다른 이성을 삼 초 이상 응시하지 않는다. 구조 일 항, 을은 갑을 절대로 배반하지 않는다.
아, 이거 무서워서 어디 연애하겠습니까? 아, 전 대표, 이제 퇴근하시는 거죠?
칠 조 칠 항, 적절한 거리를 유지한다.
아, 예, 예.
왜 여태 안 와?
어. 아, 오늘 사무실에 일이 터져가지고 영화는 다음에 봐야 될 것 같아.
아, 그래?
너 여태 밥도 못 먹었지? 미안해.
아, 밥이야 집에 가서 먹으면 되지 뭐. 신경 쓰지 말고 일해.
진짜 미안해. 내가 일 끝나면 바로 연락할게.
아,
아 근데 찬영이 형은 그럼 여자한테 아예 관심이 없는 거예요?
음, 관심이 왜 없어? 아주 넘치지. 응? 회식 벌써 끝났어?
어, 오늘은 좀 일찍.
음. 아니, 어쨌든 여자는 사귈 대로 다 사귀면서 그 여자랑 결혼할 생각이 없다. 뭐 이거지.
어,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?
일단 연애를 하면 석 달을 못 넘겨. 걔가 울린 여자들이 얼마나 많은데. 아, 뭐 걔도 걔 나름대로 사정이 있긴 한데.
야! 환기 좀 시키자.
어, 어 미안해. 응. 어.
결혼? 아이? 아, 그딴 거 상상하기도 싫어. 왜 그딴 걸로 우리 관계를 확인하려고 그러냐, 저급하게.
그렇게 죽어도 결혼이 싫어?
차라리 군대를 다시 갔다 온다.
왜? 결혼해서 너 닮은 애도 낳고 알콩달콩 살
차라리 한평생 군대에 그냥 말뚝 박는다. 됐지?
변화한다더니.
제칠 조 팔 항. 주변에 아무도 없을 시에는 가벼운 신체 접촉, 즉 손잡기, 간단한 포옹 정도는 가능하다.
예?
손은 잡으셔도 된다 이 말입니다.
아, 예, 예. 예.
웃지 마십시오. 구조 삼 항. 갑과 을은 서로에게 격식과 예의를 갖춰야 한다는 조항도 있습니다. 회장님이 지금 조금 경망스러우셨습니다.
아, 아, 가시죠.
찬영아,
응. 어, 어, 야, 지금 몇 시야? 어.
일곱 시. 지금 들어왔어?
아니, 새벽에 들어왔는데 피곤해가지고 그냥 뻗었어. 응.
음, 좀 더 자. 난 출근해야 돼서.
아, 저기 수진아, 우리 오늘 점심 같이 먹을까?
알았어. 그럼 내가 이따 상황 보고 전화할게.
그래.
아, 날씨 좋다.
뭐야? 어? 오, 오늘이잖아. 아, 진짜.
아씨.
또 바쁜가? 많이 바빠? 문자도 없고 전화도 안 받네. 엘리베이터라서 안 터지나? 뭐야? 무슨 일 있는 거야? 아무리 바빠도 전화는 받을 수 있잖아. 어떻게 답도 없냐? 한 시간 안에 답장 보내줘. 나 화날라 그래.
나 아니야. 나 아니야.
그래. 이렇게 목 빼고 기다리는 게 너한텐 부담스러운 거겠지. 넌 원래 그런 거 딱 싫어하니까. 고찬영 너는.
야, 우리 만난 지 한 벌써 삼 개월 됐다?
그러게.
아, 이제 짜증나니까 그만 만나자.
자기야, 나 임신했어.
그래서
그래서라니. 우리 아이가 생긴 거야. 태명도 지었어. 난놈이라고.
나, 난 놈이? 뭐 세상에서 제일 잘난 사람이 되란 뜻인가? 이게 낯이 익지? 근데 그 애가 내 애라는 걸 증명할 수 있어?
그만 울어. 고찬영 금방 올 거야. 네가 설마 또 결혼 앞두고 바람을 맞겠니?
수진아, 나왔어. 나 사제서품 받았다. 나중에 우리 성당으로 기도하러 와. 성당 주소는 문자할게.
아, 난놈이 엄마! 집세 밀린 게 벌써 몇 달째야. 언제 줄 거야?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아, 진짜 시끄러워서 공부를 할 수가 없잖아. 에이, 이놈 집구석.
수진아, 그동안 많이 힘들었지?
찬영아.
날 용서해 주겠니? 그래. 나 이제 곧 불가로 귀의한다. 난놈이 수능 볼 때 연등 달러와. 나 머리 깎으러 갈게. 나중에 절 주소는 내가 문자할게. 아, 진짜 군복만 입으면 너무 추워. 어, 어, 야, 너 잘 있었냐? 아이고, 따뜻한 데 있었어? 저리 좀 가라. 아, 아유, 핸드폰으로 보였네. 뭐야?
우리 헤어져.
수진아, 너 어디 아파?
너 가.
어? 아니, 왜 그래?
문자 못 봤어? 우리 끝났어.
아, 야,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뭘 끝나?
너 나 안중에도 없잖아.
야, 그런 말이 어딨어. 일로 와, 나 좀 봐. 어? 나 좀 봐봐. 일어나봐. 나 얼굴 좀 봐봐. 어, 어, 야!
연락도 안 되는 남자친구 필요 없어.
야, 나 오늘 하루 종일 저기 예비군 훈련 받고 왔어.
어?
나 군복 입었잖아. 아, 진짜 오늘 하루 종일 훈련만 받고 왔다니까.
어떻게 그래도 문자 한 통 안 할 수가 있어?
아, 그게 내가 오늘 훈련인지도 모르고선 있다가 갑자기 알게 돼서 정신없이 나가느라고 핸드폰을 내가 두고 나갔거든. 미안해. 그러니까 화 풀어. 어?
참나. 아이, 그래서 그렇게 과감하게 헤어지자는 문자를 보낸 거야? 사귄 지 이틀 만에?
지금 웃음이 나와? 난 오늘 왼종이 진짜 별의별 생각이 다 들어서 얼마나 무서웠는지 알아?
아유, 너 혼자 머릿속으로 소설 썼구나?
이상은 그 나쁜 놈한테 결혼 사기 당하고 백 번도 넘게 결심했어. 불안하면 절대 가지 말자. 시작도 하지 말자. 근데 넌 별 생각 없는 것 같고 나 혼자 그냥 들떠서 목매는 것 같아서 얼마나 불안했는데 평생 그럴 것 같고.
너 혼자 그렇게 맨날 진도 앞서가지 마. 야, 앞으로 오지도 않은 일을 왜 이렇게 걱정을 하냐? 우리 이렇게 서로 안고 있는 것만으로도 좋잖아. 안 그래? 그리고 나는 최소한 너한테 뭐 사기칠 일 같은 건 없잖아.
야!
아, 너 배고프지? 내가 저기 집에 스테이크 재워놓은 거 있는데 좀 가져다가 구워다 줄까? 기다려.